이공삼공 부산 등록엑스포 유치 염원을 담은 대규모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대회를 통해 유치 의지를 재확인하고 이공삼공 부산 등록엑스포의 정부 사업화를 촉구했습니다. 실무자가 알려주는 부산 정책에서는 부산형 도시재생 정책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이혜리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이공삼공 부산 등록엑스포 국가사업화 결정을 앞두고 시민들이 참여하는 대규모 유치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부산 강서체육관에서 열린 결의대회에서 참석자들은 엑스포 유치 의지를 재확인하고 이공삼공 부산 등록엑스포의 정부 사업화를 촉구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시가 이공삼공 등록엑스포 성공 유치를 위한 첫 관문인 정부 사업화를 이뤄내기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부산 등록엑스포 유치를 희망하는 대규모 결의대회가 부산 강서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국가사업화 결정을 앞두고 부산시와 부산시민의 바람을 정부에 알리기 위해 마련한 행사입니다. 엑스포 유치 범시민추진위원회와 시민 등 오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치운동 경과 보고와 결의문 낭독, 국가사업화 염원 퍼포먼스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부산시의회도 등록엑스포 부산 유치 촉구 결의안을 채택하며 힘을 보탰습니다. 이번 결의안은 이공삼공 부산 등록엑스포의 국제행사 타당성 심사를 앞두고 엑스포 유치를 위한 부산 시민의 간절한 염원을 알리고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촉구하기 위해 발의됐습니다. 등록엑스포는 이달 국제행사 심사위원회 의결과 국무회의를 거쳐 이르면 삼월 초 국가사업화 여부가 최종 결정됩니다. 낙후된 지역을 환경정화와 나눔 사업 등을 통해 활력 넘치는 공간으로 바꾸어가는 도시재생. 부산엔 벌써 많은 마을들이 도시재생을 통해 활력을 얻고 있는데요. 전 세계 관광객이 찾는 산복도로 마을은 도시재생의 모범 모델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고요. 피란도시 부산의 흔적인 피란촌은 행복마을로 변신해 피란수도 부산 세계문화유산 등재 추진 자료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세계가 주목하는 부산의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분 부산광역시 창조도시국 도시재생과 장승복 주무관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도시재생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장승복 주무관입니다.
도시재생, 우리 부산뿐 아니라 전국을 넘어 세계적으로도 도시재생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현 정부에서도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국정과제로 선정하기도 했는데요. 시대에 따라서 도시정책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예, 우리나라 도시정책 변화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신도시라든지 재개발, 재건축 등 개발 중심으로 진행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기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질 향상을 어떻게 이루어낼 것인가라는 바뀌면서 정책의 큰 패러다임이 바뀌었습니다. 어, 이러한 큰 흐름 속에서 이천십삼 년도에는 도시재생 특별법이 제정되었고요. 지난해부터 도시재생 사업이 도시재생 뉴딜이라는 이름의 사업으로 출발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도시정책 방향이 도시재생 쪽으로 흐르고 있다는 점 지적해 주셨는데요. 도시재생 사업을 꾸준히 펼쳐왔던 부산시 입장에선 이번 정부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국정과제로 선정한 것이 큰 힘이 됐을 것 같은데요. 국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길이 열린 셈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정책 사업을 우리 부산시가 선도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정부가 처음으로 추진하고 있는 도시재생 뉴딜 정책의 핵심 공모 사업에서 우리 시가 신청한 네 곳이 선정되는 큰 성과를 일궈냈는데요. 그 내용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정부가 처음으로 추진한 도시재생 뉴딜 정책의 핵심 공모 사업에서 부산시가 신청한 네 개 구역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공모엔 전국 다섯 개 시도에 열다섯 개 구역이 신청해 경쟁을 펼쳤습니다. 평가 결과 전국 여섯 개 구역이 선정됐고 그중 네 개 구역이 부산시 사업입니다. 부산시가 전체 국비 육십사억 원 중 약 사십억 원을 지원받게 된 겁니다. 선정된 구역은 영도구 신선마을, 북구 구포 일 동, 금정구 부곡 일 구역, 사상구 감전 일 동입니다. 국비 사십억 원을 지원받아 영도구 신선마을은 도로 정비와 공공공지를, 북구 구포 일 동은 도로, 공원, 주차장을 조성합니다. 또 금정구 부곡 일 동은 마을 순환로와 주민 쉼터를, 사상구 감전 일 동은 주민 공동 이용시설을 조성하게 됩니다. 한편 부산시는 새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위해 지난해 칠월부터 전담 조직인 도시재생 뉴딜 사업 티에프 추진단을 발족하는 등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국토연구원, 부산도시공사, 부산발전연구원, 한국철도시설공단 등 여덟 개 기관과 협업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향후 추진되는 도시재생 관련 공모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영상을 보니까 국비 지원을 받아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다양하게 추진이 되고 있는데 이 외에도 국비 지원을 받아서 도시재생을 추진하게 된 마을이 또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영도구 봉산마을, 사하구 천마마을, 동구 범일이동, 예, 구포, 북구 구포 일원에도 약 천억 원이 투입돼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추진됩니다. 예, 그중 예, 국비 및 공기업의 지원을 약 육십 퍼센트까지 받아 도시재생 뉴딜 시범 사업이 진행됩니다. 먼저 사명도 마을의 특징을 살려서 지었는데요. 예, 영도구 베리베리굿 봉산마을은 에, 공공임대주택 그리고 작업실을 공유하는 코워킹 스페이스, 베리베리 스마트 농장을 조성하게 됩니다. 또 사하구 안녕한 천마마을은 에, 공공주택 육십 호, 경사형 엘리베이터, 소방도로를 개설하게 됩니다. 에, 동구 레츠고 플러싱은 인근 부산 진시장과 연계해 한복 디자인 기술연구소 그리고 한복 패션 특화거리, 자승대 성아래 둘레길 등을 조성하며 에, 북구 구포 이음은 감동 나룻길 리버워크를 복원하고 구포역 광장 일원의 가로경관을 조성하는 등 역사문화자원 등을 조성하게 됩니다.
네, 정부 지원도 받게 됐으니까 도시재생 사업이 더욱 활력을 얻게 됐는데요. 이 선정된 지역의 도시재생 사업 어떤 절차를 통해서 진행되는지 궁금하네요.
예, 뉴딜 사업은 최소 삼 년에서 최대 육 년간에 걸쳐서 추진하게 됩니다. 예, 우리 시는, 어, 이러한 행정 절차 이행을 위해 이달 이십육일 공청회를 개최해 삼월에는 국토부에 선도지역 지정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이후 하반기에는 도시재생 뉴딜 시범사업 실행을 위한 세부 실행계획인 활성화 계획 절차를 거치면서 국토부와 협의하여 재정을 지원받아 연차별로 뉴딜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도시재생 사업의 궁극적 목표, 환경, 경제, 사회가 균형을 이루는 지속 가능한 도시재생을 이루는 것일 텐데요. 이를 위해서 부산시는 어떤 노력을 기울여갈 계획인지 말씀해 주실까요?
예, 먼저 우리 시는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대한 완벽한 준비로 공모사업에 응모해 올해도 좋은 결과를 일궈낼 계획입니다. 지속 가능한 도시재생 사업을 위해 주민, 행정, 전문가, 예, 중간 지원기구인 도시재생 지원센터는 물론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실무자가 알려주는 부산 정책, 오늘은 부산시가 펼치는 도시재생 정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광역시 창조도시국 도시재생과 장승복 주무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정 단신입니다. 원전 해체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협의회가 출범했습니다. 출범식에는 부산시와 시의회, 기장군과 대학, 산업계 대표 등 열여섯 명이 참석했습니다. 앞으로 협의회는 고리 일 호기 해체에 대비해 자치단체와 산학연이 유기적으로 협력하며 지역 원전 해체 산업 육성 방안을 모색할 방침입니다.
다이내믹 부산 뉴스는 부산광역시 인터넷 방송 바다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